겠지만 저는 그때 중학교 이 학년 때라고 생각, 기억이 됩니다. 그래서 아침에 그때는 뭐 어, 유해진 씨는 그때 티비가 계셨던 모양이에요. 티비가 있었던 모양이에요.
저는 저 동네에서 봤습니다.
저는 어, 티비는 음, 거의 구경하기 힘든 어, 시대라 가지고 라디오 방송에서 폭도들을 진압했다라는 그 <clears throat> 아침 뉴스가 제가 기-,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 제가 첫 번째 들었던 그 기억이 휴 다행이다. 아, 그, 그, 그 중이 때 그때 아우 드디어 이제, 어, 진압이 됐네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홀가분, <laughs> 홀가분한 마음에 학교로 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어, 그만큼, 어, 그 왜곡된 어떤 보도와, 어, 그 통제로 인해 가지고 눈과 귀를 막았던 그 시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, 그래서, 어, 촬영을 물론 그분들의 고통과 비극을 어떻게 다 깊이 알겠습니까만 그래도 촬영을 하면서, 어, 참 어떤 무거운 마음, 아, 그, 그분들 그 희생당하신 많은 분들의 어떤 고귀한 어떤 정신들이 조금이나마, 어, 어, 진정성 있게, 어, 영화로 담아서 많은 분들에게 진실을 알리고자 나름대로, 에, 어, 연기하지 않았나, 뭐 많이 부족했지만 그런 점에서 조금의 어떤 마음의 빚이 있었다면은 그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아주 정말, 어, 어, 정말 작은, 어, 마음, 어, 빚이라도 좀 덜 수 있는, 어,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